네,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화요일 변호사 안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 정도 들어보셨거나 아니면 아예 그 적용을 받고 있기도 한 포괄임금 약정, 포괄약정이라기도 하는 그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크게는 그게 정확한 의미가 어떤 건지, 그리고 분쟁이 됐을 때 적법하게 판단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 그리고 사업장에서 포괄임금 약정을 하는 경우에 장점과 단점은 각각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포괄임금 약정이 어떤 내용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제가 말씀드릴 거고, 주로 포괄임금 약정을 시행하고 있는 사업장이나 아니면 앞으로 시행하려고 하는 그런 사업장인 경우에 몇 가지 유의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럼 정확히 포괄임금 약정이 무슨 의미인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직장에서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우리 회사는 포괄임금 약정으로 임금이 다 지급되기 때문에 야근을 조금 한다 그래도 별도로 나오는 임금이나 그런 건 없다. 이렇게 흔히들 들어보셨을 포괄임금 약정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 임금과 법정 수당을 나누냐 나누지 않냐에 따라서 정액급 형태의 포괄임금 약정과 정액수당제 형태의 포괄임금 약정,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관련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포괄임금 약정을 두는 경우에 포괄임금 약정을 고정 OT제하고 같이 혼용해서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고정 OT제는 말 그대로 연장, 야간, 휴일 근로를 했을 때 발생되는 시간 내의 근로수당을 그냥 포괄해서 한 달에 몇 시간, 20시간, 30시간 그렇게 해서 그냥 아예 처음부터 약정해 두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고정 OT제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포괄임금 약정과 이 고정 OT제를 실무에서는 혼용해서 쓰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아직 쓰지도 않은 연차 유급 휴가 수당, 이걸 같이 포함시켜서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포괄임금 약정은 주로 근로시간을 산정하기 애매하거나 아니면 근로시간을 산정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근로시간 안에 애초부터 연장야간 휴일 근로와 같은 시간 외 근로 형태가 당연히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종종 사용되고 있습니다. 직종을 예를 들자면 외근이 잦은 영업직이라든지 아니면 프로젝트 단위로 고용되는 어떤 IT 개발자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포괄임금 약정이라고 하는 제도가 임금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뭉뚱그려서 포괄해서 산정할 수 있는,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 사업장에서 아무런 큰 문제의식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로자들 사이에서 우리 회사는 포괄임금 약정을 하고 있으니까 휴일에 근로해도 별다른 수당이나 이런 게 안 나오는 것 같다, 이렇게 불만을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오히려 회사 측에서 우리 회사는 포괄임금 약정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연장근로 한다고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은 없습니다, 이렇게 오히려 회사에서 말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사업장이라면 포괄임금 약정 또는 포괄임금 제도라고 하는 그 제도를 약간 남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사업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포괄임금 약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근로기준법에 그 요건이 명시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법원은 그 유효성을 아주 엄격하게 제한해서 제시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근로시간을 산정하기 애매하거나 아니면 근로시간을 산정할 수 있다 하더라도 애초부터 연장, 야간, 휴일과 같은 시간의 근로 제공이 본질적으로 포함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직종들, 그리고 당연히 그런 포괄임금 약정을 하기에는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할 수는 없고 근로자와 명시적인 합의에 의해서만 시행돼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렇게 포괄임금 약정을 맺은 경우라 하더라도 근로자에게 불이익한 결과가 없어야 된다. 이런 세 가지 요건을 유효성 판단 기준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포괄임금 약정의 장단점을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모든 제도가 그렇듯이 이 포괄임금 약정인 경우에도 사용자와 근로자 각각 장점과 단점이 존재합니다. 먼저 사용자 입장에서 장점을 보면 인건비 계산이 비교적 단순화될 수 있어서 계산이 편하고, 두 번째는 포괄임금 약정을 이미 해두었기 때문에 매달 매달 인건비의 예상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불필요한 수당이 계속 지급될 여지가 있습니다. 이미 포괄해서 다 지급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연장야간 휴일 이런 시간의 근로 같은 것이 제공되지 않는 경우에도 포괄임금 약정에 의해서 임금은 지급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수당 지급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실제 근로를 제공한 것이 포괄임금 약정에 들어가 있는 시간의 근로수당보다 더 많은 근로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추가해서 임금을 지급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한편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 역시 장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장점은 사용자 입장과 비슷하게 그날그날 들어오는 임금을 대충 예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연장, 야간, 휴일 근로와 같은 시간의 근로수당을 했을 때 임금이 일정 부분 확보가 된다는 것이죠. 그걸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데, 반면에 단점은 내가 실제 근로를 제공한 그 근로시간이 포괄임금 약정에 녹아져 있는 각종의 수당보다도 더 많은 그런 근로를 제공했을 때는 추가적으로 요청을 해야 되는데 그게 회사로부터 받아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포괄임금 약정은 오래전부터 각종 사업장에서 다 쓰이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런 포괄임금 약정은 이른바 공짜 야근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라고 해서 이거 폐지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 의견도 있고, 현 정부 들어서는 이런 포괄임금 약정을 더 면밀하게 지도 감독하겠다 이런 태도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실제 진행했던 사례를 보더라도 포괄임금 약정이라고 하는 그런 예외적인 제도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근로자에게 매우 불리한, 그렇게 적용됐던 사업장들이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포괄임금 약정이라고 하는 것은 근로시간을 산정하기 어렵거나 아니면 그 근로제공에 애초부터 연장야간 휴일 근로와 같은 시간의 근로가 본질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그런 예외적인 경우에만 사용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예를 들면 일반 사무직이라든지 아니면 심지어 더 나아가서 시간 단위로 근로가 탁탁탁 제공되는 이런 생산직 같은 경우에도 포괄임금 약정을 적용해서 실제 문제가 됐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실예를 들자면 공항에서 근무하시는 소방대원들에게 적용했던 포괄임금 약정이 문제가 됐던 경우도 있었고, 응급실에서 근무했던 응급의학과 선생님에게 적용됐던 포괄임금제, 아니면 일반 병원에서 페이닥터라고 하죠. 페이닥터 분들에게 적용됐던 포괄임금제 약정이 문제가 돼서 저희가 소송을 진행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포괄임금 약정을 지금 시행하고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어느 사업장에서 포괄임금 약정을 운영해야 되겠다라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될 사항이, 첫 번째는 포괄임금 약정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사용자와 근로자가 모두 명확하게 합의가 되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임금 명세서 같은 것에 포괄임금 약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 각종의 수당들이 어떻게 계산되고 있는지 그 내역이 명확하게 표시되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 포괄임금 약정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임금을 지급했다 하더라도 실제 제공된 근로가 포괄임금 약정에서 예상했던 근로시간보다도 초과하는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임금을 청구할 수 있고 추가된 임금만큼 지급돼야 된다라고 하는 요 내용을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근로자분들이 실제 제공된 근로가 포괄임금 약정에서 예상했던 그 근로 제공보다도 더 많은 근로를 제공했다면 당연히 추가 임금을 받으셔야 될 거고, 첫 번째는 회사에 추가 임금 청구를 해보시고 그게 여의치 않다면 노동청에 임금 체불을 원인으로 진정을 제기해 보시는 것도 있고, 이도저도 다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러면 막바로 법원에 추가 임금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는 방법도 있으니 여러 가지를 좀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직장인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포괄임금 약정에 대해서 의의부터 시작을 해서 요건이라든지 장단점, 그리고 실제 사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용하고 있는 사업장에서 좀 주의할 몇 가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포괄임금 약정이라고 하는 그 편리함 속에는 반드시 위험성도 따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자신의 권리가 침해되고 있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검토를 해보신 후에 의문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상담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